자, 지금 이 상태에서 목이 아파요, 안 아파요?
전 안 아파요.
괜찮아요?
네.
이거 아프다고 치고 제가 수건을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연우 티처 집에 왔어요. 오늘은 복부 운동 배워볼 건데요. 우리 크런치도 배우고 레그 레이즈도 배웠잖아요. 동시에 응용하는 동작으로 한 가지 배워보고요. 또 힐 터치 하는 거. 오늘은 거의 상복부와 하복부의 긴장을 같이 가져가는 운동을 해볼 거고요. 요즘 집에 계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 그쵸? 집에서 너무 귀찮아서 움직이기 싫으신 분들도 누운 상태에서 바로 할 수 있는 복근 운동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운동해줄 연우 티처를 모시겠습니다. 하기 전에 제가 지금 스트레칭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자, 연우 티처 얼굴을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연우티처입니다.
아, 오늘도 텐션이 좋아요.
자, 이렇게 힘들 때일수록 으쌰으쌰 해가지고 열심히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타파합시다.
그쵸? 타파, 뱃살 타파. <laughs> 그러면 오늘도 제가 먼저 <laughs> 알려드리고, 복근 운동은 제가 보통 20개 한 세트로 해서 3세트 알려드리죠. 이렇게 크런치와 레그 레이즈 동작에서 손바닥 바닥에 쳐주는 운동 할 건데요. 초보자들은 20개, 상급자들은 30개, 중급자들 25개 정도 하시면 되겠죠. 요거 하실 때 포인트는 호흡과 천천히 하시는 거예요. 먼저 알려드리고 연우 티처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리에 누울게요. 누울게요. 의자! 요즘 귀차니즘에 빠지신 분들 많을 거예요. 겨울에는 진짜 운동하기 저도 싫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편하게 할 수 있는 운동. 먼저 다리를 레그 레이즈 상태로 들어 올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상복부를 같이 들어 올려서 돛담배 모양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손을 바닥으로, 자, 호흡과 함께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배가 바들바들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연우쌤 모시고 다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우쌤 모시고 우리 배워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비춰주시고요. 이렇게. 자, 먼저 레그 레이즈 자세에서 살짝 내린 상태, 요 정도.
오!
그리고 상복부 말아서 크런치. 오케이. 그럼 상복부 힘 조금만 더 올라. 오케이. 자, 손 호흡과 동시에 바닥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가까이.
연우쌤한테 호흡 물어봐요. 어떤지. 배에 자극이 들어옵니까?
배 들어오고요.
<laughs>
꼭 이 상태. 후! 제 말에 대.
자, 이거 근데 조금 천천히 해줘야 돼. 잠시 휴식. 이거를 빠르게 하면 크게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다시 한번.
어.
다리 먼저. 이때 허리 뜨지 않게 몸을 동그랗게 말아서 등을 바닥에 붙이는 느낌이에요. 여기가 뜨면 안 돼요. 다시 상복부 말아서 올라올게요.
어.
자, 이렇게 되면 더 이렇게 바닥에 붙겠죠. 살짝만 더 올라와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버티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게 복부 운동하실 때는 좋습니다. 다리를 살짝 더 내려서 돛단배 모양으로 만들어준다.
어.
자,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어, 배 찢어질 것 같아.
<laughs>
여러분 이거 너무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이거 진짜 힘들어.
힘들어요.
보기와 너무 달라요. 너무 힘든데? 침대에 누워가지고 해도 되나요, 선생님 이거?
안 돼.
안 돼요?
허리가 안 붙어. 자, 두 번째 배워볼 동작은 뭐예요? 힐 터치, 발 뒤꿈치 터치하는 운동이죠. 저 매트에 놓을게요. 자, 요거는요, 누운 상태에서 뒤꿈치를 약간 엉덩이 가까이 가져오시는 게 좋아요. 또 너무 가까이 가지고 오시는 거 아니고 편한 상태에서 가까이 가지고 오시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상복부를 크런치 시킨 상태에서 손이 뒤꿈치에 닿도록 호흡을 뱉어주면서 후, 후, 후 요렇게 간단하죠? 여러분 이렇게 누워서 텔레비전 보다가 그래도 조금 살을 빼야겠다 생각이 드시면 살짝 일으켜서 이렇게 20번만 터치 해주시면 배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셨죠? 자, 여기서 목이 아플 수 있어요, 여러분. 목이 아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목을 당겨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어깨, 가슴을 만 상태에서 운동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되고, 그래도 목이 아프신 분들은 머리를 살짝 받친 상태에서 그냥 좌, 우 하셔도 괜찮습니다. 복부 운동 하실 때 목을 손으로 감싸주시거나 수건을 가지고 감싸주시는 게 목 아픈 거 예방하는 데는 왔다입니다. 왔다. <laughs> 그러면 자, 연우쌤 모시고 다시 배워보겠습니다. 자, 다리 어깨 넓이 하셔서 뒤꿈치를 엉덩이 가까이 가지고 왔어요. 조금 넓게. 그러면 다시 상복부 말아서 크런치. 어깨 가슴 말아서 목 당겨오지 말고 어깨 가슴 말아서 왔어요. 손 터치, 호흡 뱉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목이 아파 안 아파요?
전 안 아파요.
괜찮아요.
네.
아프다고 치고 제가 수건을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더 이쁘게 웃어불제. <laughs> 자, 수건 잡고 수건으로 목을 살짝 당겨줘요. 그리고 이제 팔꿈치가 약간 무릎 쪽으로 온다 생각하고 최대한 몸을 틀어서 하나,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요렇게 해도 복부에 자극 많이 들어오고.
네. 이거 훨씬 편한데요, 선생님?
네네. 목을 감싸주면 조금 더 편해요. 오케이.
자극이 여기하고 여기 오는 게 맞습니까?
아, 맞아요.
어허.
그렇죠. 상복부하고 옆구리 쪽으로. 그렇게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해서 아나콘다 같이 해요.
이 지금 셀룰라이트 난리. 자, 그러면 저랑 연우랑 먼저 10개씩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매트에 누울게요. 어우, 얘랑 별로 나란히 같이 눕고 싶지 않은데.
<laughs> 아, 19금 될 뻔.
<laughs> 자, 먼저 레그 레이즈.
뭐부터요?
다리 올려. 좀 더 낮게. 좀 더 낮게. 자, 여기 상복부 받아서 올라오시고 올라왔어요. 손 바닥에 100번, 10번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 뱉으면서 3개. 좋아요. 요렇게. 이렇게. 두 번째 동작. 두 번째 동작도 같이 해볼게요. 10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누워서 발끝을 엉덩이 가까이 가지고 왔어요. 자, 손으로 뒤꿈치 터치 왼쪽부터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호흡 뱉어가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 아, 배 아파. 이렇게 흉곽이 조여진 느낌이야. 자, 여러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저는 이렇게 흉곽이 조여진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옆구리까지 같이 아팠거든요. 그렇게 여러분 열심히 운동해보시고요. 저희는 실전편으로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